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저번 영상에 마파두부를 만들어서 먹는 걸 올렸잖아요. 근데 그때도 영상 속에서 말했던 것처럼 제가 정말 화끈하게 원하는 그 사천식 마파두부 맛이 아니어가지고 제 성에 안 찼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열심히 또 검색을 막 해가지고 집에서 야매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중국식 마파두부를 그 마라 맛이 얼얼한 그런 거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최근에 그 중국 재료들을 사려고 그 중국 식자재 마트 같은 데에서 주문을 하고 나머지 재료는 마켓컬리에서도 사고 그랬습니다. 그럼 저의 중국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오늘 사용할 재료는 바로 요거예요. 하이디라오 마라샹궈 소스입니다. 하이디라오는 뭐 사실 말해 뭐해요, 그쵸? 근데 여기에 그 제가 요리하는데 필요한 그 중국 향신료들이 대부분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쉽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반장이 마파두부의 기본 베이스 소스더라고요. 이금기에서 두반장 소스를 샀습니다. 세 번째, 엄청 그 얼얼한 맛은 결국 이제 이거 화조유를 넣으면 확 산다고 하더라고요. 산초 때문에 그 얼얼한 것 같은데 그걸로 만든 기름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라오천추. 이게 중국식 흑식초라고 하는데요. 이걸로 뭐 만두를 찍어 먹어도 엄청 맛있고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냄새를 맡아봤는데 냄새는 조금 좀 별론데 이거의 맛을 대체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들어가야 감칠맛이 확 산다고 해가지고. 그래서 오늘 사용할 중국인 친구들 이걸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화이팅! 뭐야? 와.
와, 완전 달라요. 나 무서워. 와. 짠짜잔. 와. 오늘 드디어 다시 도전한 전통 마파두부입니다. 어떤가요? 기름이 진짜 제가 원하던 그런 느낌이에요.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와우. 와우. 맛있어. 너무 매워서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보겠습니다. 매워. 엄청 맛있는 2% 느낌? 무섭게 생겼네. 하얀 액체가 들어있습니다. 먹어볼게요. 맛있다. 되게 그 코코넛의 부드러운 맛이랑 맛있는데요? 근데 조금 뭔가 느끼한 맛이 있기는 하다. 그래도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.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한 맛? 얼얼하고.